좋아, 해볼까. 안녕하십니까. 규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이거 시작하는 이유는 당연히 새로운 학기가 시작됐고 시험이 가까워지는데 님끼리들이 수업을 잘 안 듣기 때문입니다. 너희 님들이 수업을 잘 들으면 내가 이걸 만들 필요가 없지. 일단 만들 테니까요. 이게 되게 많아요. 이번에 시험 범위 안에 있는 거를 정리하려면은 방송이 8개 올라가야 될걸? 지난 시험이 한 5개밖에 안 하지 않았나? 그리고 세계사 안 할 거야. 세계사 시키지 마. 힘들어. 세계사를 안 하는 이유가요. 세계사는 가르칠 때 되게 재미는 있는데 할 말이 많으니까 굉장히 많은 정보가 많거든요. 그럼 그 정보와 정보를 전부 다 설명을 해야만 개연성이 생겨요. 역사라고 하는 거는요, 단순히 마인드맵 그리고서는 고유명사 외우고 끝이 아니라 그 개연성을 이해해야 됩니다. 어떤 사건 때문에 뭐가 일어났고 어떤 사건의 결과는 이럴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수업을 들으셔야 된다고. 암기가 아니라는 거죠. 역사는 암기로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암기로 하면요, 니네 시험 전날에 벼락치기 해가지고 점수만 나와요. 진짜 쓸모없는 거야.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대학? 예, 일단 대학이에요. 대학을 가려면은 수능. 수능을 보기 전날 그럼 벼락치기로 그걸 할 수 있느냐? 당연히 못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사가 굉장히 쉽지만 고등학교 때는 한국사 공부할 필요 없다 그랬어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한국사 수능 레벨로 공부를 끝내놓으시는 게 아무래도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그렇게 뭐 어려운 일도 아니에요. 수능은 진짜 정말 수능에 있는 한국사는 쉽습니다. 그럼 고등학교 가서 뭐 하느냐? 딴 거 하세요. 영어하고 수학하세요. 뭐하러 거기까지 가가지고 한국사를. 그래서 아무튼 시작할게요. 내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건요. 뭐니 이거? 근대국가 수립운동에 대해서 이제 배워보겠습니다. 한국사에서 도대체 우리가 언제 근대국가를 수립했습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운동이죠? 예, 운동만 했어요. 수립은 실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게 과목을 바꿔야 돼. 이걸로 봐야 돼요. 국권 수호 운동과 대한제국의 멸망 뭐 이런 걸로 바꾸던가 아니면은 일본 놈들 나쁜 놈 아예 그 일본에 대해서 내가 옛날에 어렸을 때 되게 싫어했어. 이거 배울 때 막 아, 이게 그 새끼들 막 이러면서 싫어하면서 막 애니메이션 보고 그랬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의 뭐 문화 이런 거 전부 다 일방적으로 비난하지 않아요. 일본 친구도 있어요. 나 일본인 친구도 있고. 근데 요 시대의 일본은 나쁜 놈 맞아요. 이 시대의 일본은요, 일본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무지몽매한 몇몇의 사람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다 좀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던 시기예요. 이제 일본은 그거를 납득을 안 하고, 아시다시피 독일은 그거를 어느 정도 납득을 하죠. 뭐 전원은 아닙니다만. 자, 아무튼 돌아갈게요. 이 파트는 그래서 일본한테 대한제국이 연락에 털리는 얘기를 쓰게 되는 겁니다. 뭐 조선이 털리는 얘기는 맞는데 이름이 바뀌어 있으니까. 그 시작은 흥선대원군부터예요. 흥선대원군이라는 사람은 고종의 아버지입니다. 고종이 처음에 정권을 잡게 됐을 때, 왕좌에 올랐을 때 너무 어렸어요. 10대 소년이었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이 아빠가 대신 정치해줄게 하고서는 고종을 구석탱이다 밀어놓고선 자기가 왕좌 바로 옆에 앉아서 혼자서 이제 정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했고, 그때 상황을 한번 볼게요. 국내는요, 삼정의 문란이 한계에 다다랐던 시대입니다. 삼정의 문란이라 하면 세계 국가에서 걷어가는 것들이 아주 개판 5분 전이 됐다는 소리지. 세금은 세금대로 미친 듯이 많이 내죠. 뭐 군포는 군포대로 엉망진창으로 걷어가죠. 그리고 그 와중에 일 시키는 것도 굉장히 빡치지. 뭐 빌려주면은 빌리지도 않은 쌀을 막 내라고 하질 않나. 막 아무튼 엉망이라고. 이게 삼정의 문란이죠. 그리고 국외로는요, 이양선이 출몰하기 시작합니다. 이양선은요, 이상한 양놈들의 배예요. 네, 그렇게 외우시면 안 까먹죠. 그리고 중국이라는 엄청난 대국과 일본이라는 우리의 옆에서 항상 우리랑 참 좋지 않은 관계에 있던 이 두 나라가 문호를 개방합니다. 글씨가 크다는 느낌이 들죠? 좀 줄일게요. 문호를 개방했어요. 그리고 여기로 끝이 아니라 연해주 땅이에요. 러시아라는 새로운 세력이 나타납니다. 러시아가 그전에도 있었어. 있었지만 러시아는 되게 그냥 저 멀리 사는 뭐 옆 동네 아저씨 수준이었지. 별 관심이 없었는데 그 아저씨가 우리 동네로 이사 온 거야. 근데 우리 옆집으로 온 거지. 그러니까 신경 쓰이죠. 러시아는 연해주를 먹을 수밖에 없어. 연해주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게 세계의 함선이라는 게 가치가 점점 상승하거든. 함선, 우리가 대항해 시대 때까지도 러시아는 그렇게 함대에 목숨을 걸지 않았던 나라야. 근데 그 뒤로 전쟁을 하려고 하니까 함선이라고 하는 거에 가치가 굉장히 상승을 크게 합니다. 근데 러시아는 항구가 없어요. 러시아 북쪽 보면 전부 바다죠. 항구가 당연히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그 항구가 그냥 항구를 얘기하는 게 아닌 거야. 부동항이 없어요. 겨울이 되면 다 언다고. 모든 항구는 다 얼고요. 부동항. 얼지 않는 항구죠.
얘 블라디보스토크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연해주로 내려올 수밖에 없어. 얘네도 조선을 노리는 거지. 조선은 어쨌든 간 겨울에 바다가 언다는 미친 짓은 일어나지 않잖아. 그렇죠? 아, 흥선대원군은요, 요런 상황에서요, 두 가지의 상황을 딱 두 가지로서 정치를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왕권 강화입니다. 왕권 강화를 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민생 안정을 해야 돼요. 또 하나는 쇄국 정책입니다. 쇄국 정책은 나라를 잠근다예요. 쇠는 이제 자물쇠를 거는 것이 쇠인데요. 봉쇄하다 할 때 쇠자죠. 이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왕권 강화만 보자고. 쇄국 정책 좀 따보고. 왕권 강화는요, 강화를 하기 위해서 네 가지 파트를 보세요. 하나는 정치, 또 하나는 경제, 또 하나는 서원 얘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복궁 얘기를 해야 됩니다. 경복궁. 정치라고 하는 거는 정치에서 흥선대원군 개혁은요, 나름 가치가 있는 게 많아요. 첫 번째로 세도 가문을 약화시켰죠. 세도 가문이라고 하는 애들은 그 전까지 몇몇 성씨를 가진 가문이 정권을 독점하고 권리를 과다하게 추구하여서 사람들을 빡치게 만들던 가문들이야. 얘네들을 약화시켰죠. 그리고 귀족기구였던 비변사를 폐지해버립니다. 그럼 이거 폐지했으니까 뭔가 이 일을 할 다른 게 필요하죠? 뭐 만들었어요? 네, 의정부죠. 그 다음 법전 하나 새로 만듭니다. 그 전까지 있던 법전 순서대로 4개 다 알고 있나요? 아, 3개죠. 3개 다 알고 있나요? 여기에서는 맨 마지막 법전인 대전회통을 편찬합니다. 이번 시험에 나오는 건 대전회통밖에 없어요. 이거 이름 잘 봐요. 대전은 그냥 법전 이름이야. 그리고 회, 모든 회차를 통합했다. 이렇게 외우시면 안 까먹는다고. 대전회통이야. 그 다음 경제개혁에선 당연히 삼정의 문란을 시정해야지. 근데 삼정의 문란을 시정하기 위해서 두 가지 정도를 시행을 합니다. 하나가 사창제예요. 사창제는 원래 삼정의 문란 중에서 제일 심했던 게요. 빌리지도 않은 쌀을 빌렸다고 해가지고 쌀을 뜯어간다던가, 겨울 이제 봄에 쌀이 얼마 없을 때 빌려준다고 나라에서 빌려준 다음에요. 그거를 환곡이라고 하는데 가을에 다시 되갚아야 돼요. 근데 그 환곡 자체에 비리가 많이 들어가는 거지. 아니면은 뭐 빌릴 때는 쌀을 뭐 반대를 빌려갔는데 갚을 때는 뭐 10대를 갚는다던가 이런 미친 짓도 있었고요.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사창제는 그걸 더 이상 정부기관에서 운영을 하지 않을 테니까 지방에서 알아서 해라고 하는 어느 정도 지방 쪽으로 맡겨준 거지. 우리가 서로 얼굴 아는 사이면 그렇게 심각하게 못하겠죠. 내가 완전히 처음 보는 사람이야 나를 삥 뜯을 수 있겠지만 우리 옆집 사는 사람인데 나한테 막 사기치진 않겠지 라는 취지로 한 게 사창제라고 보시면 돼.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좀 미묘하긴 해. 근데 그렇게 그냥 생각하세요. 그리고 호포제를 실시했어요. 호포제는 뭐 되게 단순합니다. 양반들도 군포를 내라 해요. 조선이 요쯤 왔을 땐요, 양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 국민의 70%입니다.
기록 등록된 사람의 70%예요. 그럼 아, 정말 양반의 나라구나 이런 거예요? 그게 아니고 양반은 일단 세금 잘 안 내요. 그래서 양반이 그렇게 많으면 쓸모도 없고, 애초에 그 양반들은 임진왜란하고 병자호란 거치면서 그 원래 양반이 아니었던 사람들, 과거급제 따윈 하지 않은 사람도 양반을 잡고 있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정말 오래전에 양반이었지만 지금은 양반으로서 아무런 뭐 급제도 못했지, 재산도 없지, 뭐 심지어 뭐 집도 뭐 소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된 양반들도 많았다고. 그러니까 그냥 양반도 세금 내, 이제 너네도 별거 없잖아 라고 한 게 호포제예요. 이 호포제 시행하면서 양반들이 되게 대원군한테 불만을 많이 갖습니다. 거기에다가 서원을 정리해버렸어요. 서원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 서원이란 것도 처음 취지는 성리학의 혹은 유학자 중에서 되게 유학자로서 존경할 가치가 있는 분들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시작한 건데, 교육기관을 겸했죠. 그리고 지방에 있는 권력기관을 겸하죠. 그 상황에서 군대를 면책받죠. 나라에선 거기에 노비와 땅을 대주죠. 소수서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서원이라고 하는 게 결국 일종의 권력 집단이 돼요. 지방 권력 집단이 돼서는 농민들을 수탈하기 시작해. 뭐 안 한 데도 있다고 하지만. 그래서 서원을 정리해버려요, 대원군이. 이것도 이 호포제와 서원 정리는요, 양반들과 유생들이 굉장히 분노를 많이 하는 그런 결과를 만듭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백성들은 좋아하겠죠, 이 정도면. 근데 경복궁 중건하면서 얘기가 바뀌어요. 중건이라고 하는 건 다시 짓는 거거든. 경복궁이 불타서 없어졌는데 그 뒤로 경복궁을 다시 안 졌어. 그냥 냅뒀다고. 그 임진왜란 때 그 불타거든요. 아, 참고로 임진왜란 때는 일본군이 태운 게 아니고요. 우리가 그냥 알아서 태웠어요. 왕이 도망가가지고 백성들이 빡쳐서 태웠어. 경복궁을 중건을 어쨌든 해야 국가의 채통이 산다라고 대원군은 말을 했고, 그래서 열심히 지었는데, 요거를 처음에 지을 땐 그렇다 치고 짓던 도중에 겨울에 불났어요. 그래서 다 타버렸어. 경복궁 중건하면서 당연히 백성들은 그 1년에 몇 년씩 며칠씩 나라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 시간이 있거든. 그거보다 더 많은 시간 동안 경복궁에서 일을 했을 거고, 그리고 나무도 굉장히 많은 좋은 나무들이 소모가 됐을 거고요. 돈도 많이 들었겠지. 근데 불타서 없어졌는데요. 포기를 안 하고 다시 졌어요. 이때 다시 지면서 백성들의 강제 노역이 심해졌고, 그리고 나무 같은 거, 뭐 벌목을 양반들의 선산에서 막 벌목을 해오고 그랬어. 근데 그렇게 해도 돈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돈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돈을 막 걷었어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그 핑계를 대면서 하도 걷어서요. 원납전이라고 부릅니다.
원망을 받아내는 돈이에요. 원납전이야. 이 원이 원망하다 원자라고 생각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괴로움에 시달리게 됐죠. 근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흥선대원군은 유감스럽게도 경제학적 지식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당백전을 만듭니다. 당백전은요, 똑같이 생긴 돈인데 좀 되게 커. 등치가 큰 돈이고요. 그리고 거기에다 100전 이렇게 써 있어요. 원래는 몇 전인데? 1전이에요. 1전. 1전짜리 돈밖에 없는 나라라고 우리나라가. 근데 100전짜리 돈을 만들었어. 그럼 그리고 저 돈으로 야 이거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건 100전이야 라고 한 다음에 마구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회 시간에 배웠겠지만요. 통화량이 증가하면 그 어떤 시장에서 시장에서 쓸 수 있는 돈의 양이 증가하면요. 물가가 상승합니다. 그 물가의 상승을 막기 위해서라도 통화량을 너무 많이 늘리면 안 되죠. 당백전이 근데 그 역할을 했어요. 통화량이 왕창 늘었고 심지어 그 조선이라는 사회가 화폐가 굉장히 구렸기 때문에 더더욱더 문제가 됐지. 조선은 상업 발달 속도가 매우 느린 나라였죠. 세계 평균에 비하여서. 그래서 뭐 아무튼 망했습니다. 이제 다 백성들도 괴로워하기 시작했죠. 민생 안정 사실상 실패한 거죠. 왕권 강화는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 이런 상황이 돼버린 상황, 요렇게 끝난 게 아니고 대원군 땐 근데 심지어 국외에도 건수가 많이 일어나 그것 때문에 대원군은 결국은 쇄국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데 이게 왜 쇄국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지 그 과정을 보자고. 처음에 발생한 건 병인양요입니다. 병인양요가 발생한 건요, 그 전에 있던 병인박해라는 사건을 알아야 돼요. 병인박해라는 이 사건은요, 그 전에 천주교를 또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조선에 천주교가 들어왔을 때요, 프랑스에서 많이 왔는데 프랑스 선교사 12명이 흥선대원군하고 교섭을 봐요. 근데 흥선대원군이 프랑스랑 동맹을 주선해준다는 걸 믿고 얘들한테 그래? 그럼 너네 자유롭게 천주교를 포교하렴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선교사들이 사실 무슨 힘이 있어요. 어떻게 그걸 주선을 해. 하면 하겠지. 근데 동맹 주선까지 무리지. 프랑스가 보기에는 조선이라는 나라는요, 그냥 신비로운 구석에 있는 엑스트라 나라 수준이에요. 역사에는 등장한 적도 없는 그런 그 프랑스 입장에서 그런 수준밖에 안 보였던 거지. 당연히 동맹이 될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뭐 포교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으니까 열심히 포교해서 2만 명까지 포교를 하는데 성공해요. 그래, 요렇게 됐는데 양반 유생들이 대원군한테 뭐라고 지랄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아니 이게 포교를 하면은 그 주선을 해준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주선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 망했네요. 쟤네들 거짓말했으니 다 족칩시다 라고 해요. 흥선대원군이 그래서 그 말을 듣고요, 설득됩니다. 12명 중에서 9명을 살해하고 9명을 죽이고요. 그리고 2만 명 중에서는 8,000명을 죽여요. 이게 병인박해. 마포에 있는 절두산 국립공원에 가면은 이때 죽인 사람들 머리가 묻혀 있다고 하죠.
병인박해에서 살아남은 3명의 신부들은 그대로 청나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청에 있던 프랑스 함대의 로즈 제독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아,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흥선대원군 나쁜 놈임. 가서 좀 발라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로즈 제독이 콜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프랑스 군은 어떤 군이냐? 프랑스 해군은요, 세계 해군 중에서 거의 탑을 달리는 해군이었어. 이 시대에. 가장 강했던 군대고요. 말 그대로 정예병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 로즈 제독이요, 600명의 해군을 데리고 강화도를 쳐들어와서 강화도를 점령하고 40일간 교전을 합니다. 이것이 병인양요예요. 이 병인양요에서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요, 당연히 조선군에서 되게 깜놀이지. 저게 목미 싶고 쟤들을 왜 쳐들어왔는지 싶고 그래요. 근데 뭐 그 전에도 알고는 있었어 사실은요. 청나라가 미리 얘기해줬어. 야, 프랑스에서 빡쳤으니까 빨리 어떻게든 해라 그랬는데 흥선대원군이 씹었지. 그래가지고 교전이 난 다음에요, 병력을 투입하는데 약 1만 명을 투입합니다. 40일간 1만 명이 투입돼요. 그리고 요때 투입돼가지고요, 그 한성근 부대가 문수산성에서 교전을 해서요, 기습 교전을 해서 27명을 사상자를 내요. 이 사상자 숫자는 참고로 엉망입니다. 그 기록에 따라 다 달라요. 뭐 전쟁이니까 당연하지만. 양헌수 부대는요, 정족산성에서 70명의 사상자를 냅니다. 사상자를 만듭니다. 그럼 이때까지 조선은 몇 명이 공격을 당했냐면요, 1만 명 투입한 것 중에서요, 사망 5명, 실종 7명 정도, 뭐 이런 정도예요. 상당히 잘 싸웠죠. 이거 굉장히 잘 싸운 거야. 병인양요에서는요, 프랑스군의 조선을 하도 얕봤고, 그리고 조선에서 그 인해 전술을 심각하게 썼기 때문에요, 싸움이 제대로 안 일어납니다. 이런 일도 있었어요. 병인양요 도중에 프랑스에서 막 그 한번 교전을 했는데 다 도망갔어. 그래서 기분 좋아가지고 당나귀에다가요, 막 물건을 이것저것 물자를 싣고서는 야, 우리 소풍 가자 해서 파티 갔어요. 가던 도중에 중간에 기습당해가지고 사람들 몇 명 총 맞아 쓰러지고 다 도망갔어. 그리고 조선군에서 그 당나귀에 실려있는 것을 약탈했는데, 근데 거기 보니까 프랑스산 고급 와인이 섞여 있었더라, 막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병인양요는 프랑스군이 나름 정예병으로 왔지만 조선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크게 당하고 간 전투예요. 조선의 승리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요, 우린 전쟁을 하는 건 생각을 열심히 했지. 근데 강화도에서 뭔가 지켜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한 거야. 그래서 문수산성은 일단 불타서 없어졌고요. 아, 없어졌다기보다 이제 폐허가 됐고요. 문수산성은 뭐 방화. 그 다음에 340권의 책이 약탈되는데 이 책 중에서 우리가 의궤가 포함되어 있죠. 의궤라고 말하면 헷갈리나? 외규장각의 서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역사적 가치가 높아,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요거를 뺏기게 되고요. 그 다음에 5천여 권의 서적이 방화됩니다. 다 불타서 없어져 버려요. 이게 병인양요는 결과가 나빴지. 아무튼 이기긴 했죠. 이렇게 흥선대원군이 병인양요 이기고 나서요, 약간 자신감이 붙었어. 야, 우리 잘 싸우네. 아, 저 자식들 나쁜 놈들이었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상황인데요. 그게 갑자기 어이씨, 저 자식들 되게 빡치네 라고 생각하는 사건이 하나 생겨요. 이게 오페르트 도굴 사건입니다. 오페르트 도굴 사건은요, 이 프랑스 선교사들이 사주를 좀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독일인 오페르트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얘가 군대를 이끌고 와서 독일인하고 뭐 영국인하고 섞였나? 아, 미국인이 섞였을 거야. 와가지고요, 남연군의 묘를 이제 텁니다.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다가 중간에 실패를 해요. 사실 도망을 가는데, 남연군이 누굽니까? 흥선대원군 아버지예요. 우리나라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묘자리를 잡을 때 굉장히 신경전이 펼쳐질 정도로 아주 많은 신경을 써줘야 되고 서로 좋은 묘자리를 잡아야 된다는 강렬한 사명감 같은 게 있는 나라라고. 근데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의 묘를 당당하게 털었으니까 당연히 나라가 뒤집어지죠. 흥선대원군 완전 분노한 상태지. 근데 그때 또 일어난 게 신미양요입니다. 신미양요는요, 제너럴 셔먼호라는 사건이 먼저 시작이 됩니다. 요걸 알아야 돼요. 제너럴 셔먼호는 제너럴 셔먼호가 평양에 갔던가? 이게 평양일 거예요. 평양 앞까지 들어가서 상선인데 상선 주제에 와서 땡깡땡깡 했나봐. 사람들한테 시비 걸고. 그래서 평양 시민들이 불태워서 없애버렸어. 아, 없앤 건 아니고, 네, 불태워서는 완전히 반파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얘네가 도망가가지고 미국에 돌아가서 아, 우리 되게 힘들었어요. 어떻게 좀 해줘요. 라고 해서 신미양요가 일어난 겁니다. 근데 돌아가자마자 곧장 군대 간 건 아니고 5년 뒤에 왔어요. 왜 그렇게 느꼈냐면 미국에서 남북전쟁하느라고 올 시간이 없었어. 신미양요는요, 미국에서 맘먹고 조선을 개항시키려고 온 거예요. 아까 전에 프랑스 선교사들의 원수를 갚겠다라고 왔던 프랑스군하고는 달라. 프랑스군은 왔을 때부터 그랬어요. 야, 니네가 9명 죽였으니까 9,000명 죽여줄게. 이러고 온 거라고. 근데 신미양요는요, 900명의 정예 병력을 보냈는데 이 애들은 인디언과의 교전, 남북전쟁에서 단련된 수병으로 거의 최고 정예병이야. 얘네도 프랑스병 못지않게 강하고 무엇보다 화력 자체가 급이 달랐어요. 근데 이때 광성보 전투로서 이걸 막아내는데 1000명의 병사가 막아냅니다. 교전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짧은 이유는 아예 상륙을 시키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싸웠기 때문이야. 프랑스군이 상륙했을 때 40일간 강화도에서 버틴 이유는요, 걔네들이 상륙했는데 그 뒤로 조선군이 얼마가 투입되던지 방어선을 짜니까 못 들어가겠다는 거야. 그렇다면 아예 상륙을 막자라고 생각을 한 거지. 이 광성보 전투를 이끈 사람이 어재연이고요. 어재연 장군이고, 어재연 장군과 1000명의 병사가 교전을 하여서 어재연이 전사, 그리고 243명 사망, 그 다음에 100명 익사, 포로 20명 집니다. 아니, 박살이 나요. 그럼 이때까지 미국 몇 명 죽냐면 3명 사망이에요. 이런 결과를 얻게 되는 게 신미양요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미국이 여기서 질려서 도망가요. 이게 정상적인 사망 숫자가 아니야. 1000명 중에서요, 300명 정도가 죽는 전쟁 따위는 없어. 중간에 항복을 하던가 도망을 가지. 근데 전원이 다 싸웠죠. 이때 1000명 싸우는 동안에요, 그 탈영이 한 명도 없었어요. 막 옆에서 사람들 죽어간데도 도망을 안 가고 싸웠어. 그만큼 이 전투는 치열했고 격렬했으며 미국에선 질릴 수밖에 없었죠. 이때 미군 수병들이 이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하도 받아가지고 그냥 가버립니다. 막 본국 가서 짜증내요. 이상한 나라라고, 거기서 어떻게 그런 싸움을 하냐고, 차라리 남북전쟁 하자고 막 그런 얘기 할 정도로 되게 많이 짜증을 냈습니다. 이때 당시에 포로 20명 잡혔잖아. 이것도 20명도 되게 잡히기가 힘들게 잡힌 거야. 그 자살했어요. 잡힐 것 같으니까. 그리고 잡힌 사람들은요, 먹을 걸 줘도 안 먹었대요. 아, 우리 안 먹어. 야, 꺼져. 나 니네 다 싫어. 이러고 안 먹었대. 미군에서 하도 질려서요, 그 광성보를 점령을 한 다음에 다음날 돌아가거든. 광성보 전투 때 그래도 어쨌든 포로를 잡았으니 이걸로 교섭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교섭을 하려고, 야, 니네 포로 20명 잡았어 라고 얘기하니까 그 당시에 대답이 불명예스럽게 잡혔으니까 다 죽여 라고 얘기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놔줬대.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자, 이게 아무튼 신미양요입니다. 신미양요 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전쟁에서 진 건가요? 예, 진 거죠. 그 교전, 전투에선 진 거죠. 근데 전쟁은 이겼어요. 전쟁이라고 하는 거는요, 공격군은 영토를 점령해야 이깁니다. 그리고 수비군은 영토를 수비하면 이겨요. 근데 미군이 들어오다 갔잖아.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긴 거죠? 네, 어처구니 없는 소리죠. 전투는 이겼고요. 아, 전투는 졌고 전쟁은 이겼지만, 그리고 미국은 우리를 개항시킨데도 실패했고, 그렇지만 신미양요는 정말 우리 깜짝 놀라는 거예요. 조선에서 완전히 터무니없는 일이었어요. 흥선대원군에서 척화비를 건립하고, 흥선대원군은 척화비를 건립하고, 야, 이거 <clears throat> 서양 놈들은 다 나쁜 놈들이니까 싸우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거야 라는 얘기를 써놔요. 화평을 주장하지도 말라 이런 얘기 써놓는데, 일반 지식인들 사이에서는요, 이 신미양요 전투는 충격이었어요. 정말 무서운 놈들이었구나를 깨닫습니다. 아, 프랑스 애들이 걔네가 우리를, 걔네 때는 운이 좀 좋았구나. 이것까지도 다 깨닫는다고. 그래서 흥선대원군이 이 뒤에 물러난 다음에요, 알아서 개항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개화를 시작한 거야. 개화파가 막 생기죠? 그 이유가 이 전투 때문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개항과 개화를 하면 되겠네요. 예, 수고했어요. 듣느라고. 자주 들어라.